아, 이거 끝내주는데요. 아, 깜짝 놀랐네. 어떻게 이런 차를 만들었지? 야, 대단하다.
예, 지금 보시는 차는 어, 르노 삼성 자동차의 어, 크로스오버 차량 SUV 엑스엠 쓰리에 속합니다. 이 엑스엠 쓰리는 이제 쿠페형 스타일을 적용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차량은 어떤 에스유브이의 성격을 지니면서도 세단 같은 그런 스타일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어, 정면에서 봤을 때 어, 기존의 뭐 큐엠식스라든가 또는 에스엠식스에서 봐왔던 그런 패밀리 룩 처리를 하고 있어요. 어, 보닛 상단에서 어떤 라디에이터 그릴, 범퍼 하단에 이어지는 여러 가지가 어, 어느 정도 그 첫인상을 좀 강하게 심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보닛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릭터 라인을 둬서 좀 더 입체성을 좀 강조를 했고, 어, 또 바로 아래에는 어떤 그 르노 삼성의 엠블럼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라디에이터 그릴도 비교적 적절하게, 어, 사이즈가, 어, 적절하고, 이 엠블럼 같은 경우는 이제 태풍의 핵을 상징을 하죠. 어, 그래서 태풍이 일어났을 때 그 태풍의 핵심이 되는 그걸 이제 형상을 시킨 것이 르노 삼성의 그 엠블럼입니다. 이제 라디에이터 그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크롬을 적용을 해서 좀 산뜻한 맛을 주게 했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제 C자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안개등도 마찬가지고, 어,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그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그 자유로운 자유성을 발휘해서 디자인을 최근에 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엘이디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과거에는 이제 엘이디를 적용하지 않을 때는 어떤 전구라든가 반사광을 넣어야만 됐기 때문에 이 반사경을 넣고 그러면은 이게 뭐 직선이 돼서, 어, 사각형이 되든 아니면 원형이 되든 이게 거의 뭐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엑스엠 쓰리에 적용된 거는 이제 엘이디가 적용돼서 어떤 그 디자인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롭게 적용할 수가 있죠. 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이 라디, 라디에이터 그릴의 폭이 좀 더 아주 살짝, 살짝 더 넓었으면 어떨까. 그럼 좀 더 남성적이고 그 인상이 더 강해지니까, 어, 살짝 좀 더 넓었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안개등 옆에는 이제 에어 커튼을 둬서 이게 이제 공기의 흐름, 공기 역학적인 측면을 강조한 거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쿠페형 스타일이면서도 이렇게 에어 커튼을 둬서 공기 저항 계수가 영 점 칠이 씨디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저항이 굉장히 낮게 세팅이 된 거죠. 어, 측면을 보겠습니다. 어, 측면에서 봤을 때는 먼저 루프라인이 가장 인상적이긴 해요. 이게 벤츠의 그, 어, 지엘 클래스라든가, 어, 비엠더블유의 X 시리즈, 어, 보통 이런 스타일로 쿠페 스타일로 적용이 돼서, 어, 뭔가 이제 그 에스유브이면서도 세단 같은 느낌, 그리고 좀 날렵한 다이내믹한 그런 감각을 가질 수가 있죠. 어, 루프라인이 굉장히 유려하면서도, 어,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윈도우 라인, 윈도우 라인 같은 경우는 아래쪽은 이렇게 크롬을 적용을 시켰어요. 크롬을 적용을 시키면서, 어, 이쪽 쿼터 글라스, 어, 쿼터 글라스 쪽에서는 크롬 라인이 이렇게 두텁게 처리가 되죠. 이건 이제 일부러 디자이너들이 그 고급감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쪽 앞쪽보다는 뒤쪽의 라인을 이렇게 두텁게 하는 추세입니다. 그게 디자인의 하나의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근데 위쪽 그, 그 윈도우 라인 같은 경우는 이쪽 하단하고는 다르게 그냥 그 흑색으로 처리가 됐거든요. 블랙 색상으로. 그래서 뭔가 좀 차별되는, 어, 그런 점이 보입니다. 하단에 이제 가니쉬를 뒀고, 어, 그리고 측면 같은 경우도 이쪽에 이제 캐릭터 라인을 살짝 두고 여기서 끊어져 있어요. 어, 보통 이제 캐릭터 라인이 끝까지 뒤로 이어지는 케이스가 많은데, 어, 엑스엠쓰리는 캐릭터 라인을 여기까지 딱 두고 뭔가 정돈된 듯한 느낌. 그리고 그 이쪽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약간 그 입체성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밋밋한 감각이 아니라 뭔가 유려한 라인, 그것이 이제 차체에서도 돋보이는 그런 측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금호 타이어를 적용했고요. 어, 사이즈는 뭐 이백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이 됐습니다. 편평비는 오십오로 세팅이 됐는데, 어, 오십오로 세팅이 되면 어떤 그 달리기 성능보다는 살짝 더 안락한 승차감에 비중을 둔 그런 케이스로 보시면 됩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차가 이제, 어, 전장이 사천팔백이 좀 안 되거든요. 어, 근데 어찌, 어떻게 보면은 그 에스유브이를 좀 축소시킨 느낌, 그리고 또 세단을 좀 키운 듯한 느낌. 그래서 에스유브이와, 어, 세단의 어떤 그, 어, 스타일을, 어, 굉장히 좀 이렇게 접점을 찾지 않았나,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리어 램프가 굉장히 강하게 인상이 탁 들어요. 이 리어 윙이 어, 이쪽 그 르노 삼성의 어, 태풍의 핵을 상징하는 엠블럼이 중앙에 자, 자리 잡고 어, 윙이 계속 이어지는 형태거든요. 어, 최근에 그 디자인 트렌드가 이렇게 일자로 딱 이어지는 추세이긴 한데, 어, 이 케이스는 살짝 떨어져 있으면서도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트렁크 lid에는 스포일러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어, 약간 살짝 띄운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요. 그럼 이제 고속 주행에서도 그 안정적인 주행감을, 어, 발휘할 수가 있죠. 그리고 머플러가 양쪽에 적용이 됐는데, 어, 스퀘어 타입이고요. 디퓨저 같은 경우도 뭐 색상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트렁크는, 어, 이 차가 이제 B segment에 속하는데 트렁크가 뭐 한 오백십 리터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정도거든요. 굉장히 편합니다. 넓고. 그리고 이제 그 뒤쪽에 시트를, 어, 폴딩 했을 경우에 뭐 골프백을 일자로 이렇게 쭉쭉 세워서 뭐 네 개 이상은 뭐 충분히 실을 수 있는 정도로, 어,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군데군데에다가는 이제 홈을 파놔서, 어, 적절하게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 또 이 플로어를 열게 돼도 이 밑에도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플로어가 이렇게 그 트렁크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짐을 곧바로 실을, 싣거나 짐을 곧바로 내리거나 할 수가 있네요. 어, 보통 이제 트렁크가 이렇게 밑에까지 움푹 파인 케이스가 많은데 지금 엑스엠쓰리는 그냥 이렇게 평평해요. 그래서 짐을 싣고 내릴 때 굉장히 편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시-, 실용적이기도 하고, 또 이 차종은 이제 B segment에 속하는 에스유브이인데, 어, 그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경우에는 이 재질감 같은 게, 어, 상당히 좀 이렇게, 어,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제 T자형의 그 instrument panel 구조에 그 계기판 상단은 살짝 이렇게 볼록하게 처리를 했고요. 에어 벤트에는 이제 그, 음, 크롬 라인을 둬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Ventilation 패널 같은 경우도 어떤 그, 어, 상단의 대시보드와, 어, 글러브 박스와는 좀 다른 그런 그 색상을 처리해서, 어, 뭔가 좀 이렇게 차별성을 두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계기판 같은 경우 이게 좀 디지털 방식이어서 굉장히 젊은 층이 선호하는, 그러니까 계기판의 속도라든가 여러 가지 주행 성능에 관한, 어, 내용을 살펴볼 수도 있고요. 어, 물론 이제 에이다스라든가, 어, 어떤 그 반자율 주행 시스템도 이쪽에서 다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좌측에는, 어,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어, 지금 이쪽 큰 디스플레이와 같이 연동이 돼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행할 때 그 조작성이라든가, 어, 운전의 그 편의성을 높일 수가 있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살짝 하드하게 세팅된 그런 느낌이지만 고급스럽습니다. 어, 지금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센터 fascia 상단에 적용된 디스플레이는 이게 구 점 삼 인치거든요, 가로가. 그러니까, 어, 이게 딱 첫인상이 어떤 테슬라에서 봤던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마도 그 우리나라 B segment SUV 중에서는 가장 큰 디스플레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센터 패널에 보면 이제 제가, 어, 핸드폰이 있는데 핸드폰을 여기에 넣어서 무선으로, 어, 충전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눈에 띄는 거는 이제 보스 오디오 시스템을 적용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 보스 오디오 시스템을 선호하는 편인데, 특히 이제 저음에서 굉장히 웅장하게, 어, 어떤 그 연주에 가서 듣는 것처럼 그런 음을 발휘하는 것이 장점이죠. 전반적으로 어쨌든 실용적이면서도, 어, 어떤 그 고급감을 살린, 그러니까 고급감을 살리면서도 실용성, 그리고 이제 차별적인 느낌에서 어떤 그 디지털 이미지를 강조한 계기판, 어, 그리고 센터 fascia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거, 뭐 이 정도가, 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르노 삼성 자동차는, 어, 모체가 삼성 자동차에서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역사가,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한 이십 년 좀 넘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어, 삼성 자동차는 우리나라에서 좀 자동차 산업에서 그 중요한 역할을 맡기도 했는데, 삼성 자동차가 처음에 내놨던, 어, 에스엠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중형차 시장에서, 어, 바람무리를 해왔었죠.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가 한 십 년 이상 어, 중형 세단 시장에서 연간 뭐 많게는 십오만 대 이상 이렇게 판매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자동차, 특히 이제 르노 삼성자동차 하면은, 어, 중형 세단에서 굉장히 강한, 어, 그런 모습을, 어, 보여왔었습니다. 어, 르노 삼성자동차가 이제 최근에, 어, 에스유브이 시장이 이제 크게 확대가 되면서, 어, 에스엠 쓰리, 어, 이 차를 그 새롭게 내놨습니다. 어, 아직 뭐 추-, 공식적으로 출시한 건 아니지만, 어, 엑스엠 쓰리는 쿠페형 스타일의 에스유브이에 속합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에스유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 스타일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어, 세단의 성격, 세단의 그 스타일, 어, 그러면서도 에스유브이의, 어, 또 스타일을, 어, 갖춘 크로스오버 스타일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제 모델 라인업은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 어, 티씨 이백육십 모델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일 점 삼 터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고 출력 같은 경우는 백오십이 마력이, 어, 적용되고 있고요. 토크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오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어, 이백오십오 뉴턴미터는 이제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 포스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이 차의 특징은, 어, 배기량은 일 점 삼으로 비교적 낮지만, 어, 터보 차저를 적용을 했어요. 배기 매니폴드에, 어, 과급기를 적용을 해서 어떤 엔진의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공기의 압력을 통해서 구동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일반 자연 흡기 엔진보다는, 어, 터보 차저를 적용했을 때 훨씬 더, 어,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을 지니죠. 근데 특히, 어, 이 저 일 점 삼 터보 모델의 경우에는, 어, 전자식 터보를 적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전자식 터보를 적용하는 케이스가 아주 흔치가 않거든요. 물론 이제 가격도 비싸고 성능도 한 단계 높고, 어, 전자식 터보를 적용하게 되면 사실상 터보렉이, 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엔진에서 이제 공기의 압력이, 어, 팽창될 때, 배기 매니폴드의 과급기를 통해서 공기 압력이 팽창될 때 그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전자식 터보 차저를 적용을 하게 되면 그 시간이 사실상 일 대 일 정도가 돼요. 그 슈퍼차저처럼 어떤 그 터보렉이 거의 없는, 어, 그런 장점을 지니게 됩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주행하면서 보니까 살짝 하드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푹신푹신한 느낌을 좋아하는데, 어, 르노 삼성에서 내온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유럽 스타일의 어떤 시트 성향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고속주행은 아니, 아닙니다만, 어, 승차감이 뭐 편안하고 안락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사실 뭐 고속이 아니어서 풍절음이 그렇게 크게 들리진 않는데, 어, 지금 이제 유리창을 제가 살짝 열어봤는데, 어, 유리창 두께가, 어, 어, 그렇게 적지가 않아요. 어, 살짝 두터운 느낌? 이중 접합으로 돼 있지는 않지만, 어, 이 그 국내 시장에서, 어, 경쟁하는 모델 중에서는 이제 기아차 셀토스라든가, 어, 한국지엠 쉐보레의 트레일 블레이저를 꼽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차들에 비해서는 유리창 두께가 살짝 두껍지 않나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주행할 때, 어, 유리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어, 소음 같은 거, 풍절음, 어, 이게 많이 좀 이렇게 적절하게 차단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룸이라든가 차체 하단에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그 소음, 이게 크지가 않습니다. 엠브이, 엠브이에이치 같은 경우는 뭐 적절한 것으로 제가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주행하면서 보니까 지금 이제 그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십 점 이오 인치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속도라든가 여러 가지 그 정보가 나타나지만 또 좌측에는 조그만 디스플레이를 적용을 해서 그 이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그대로 볼 수 있도록 해놨어요. 어, instrument panel 앞쪽에 center fascia에는 어, 구 점 삼 인치의 대형 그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어, 쉽게 이렇게, 어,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어, 계기판 클러스터 이내에서도, 어, 개, 어, 내비 시스템이 또 적용이 돼서 주행 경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에서 볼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을 지니는 거죠. 어, 이렇게, 어, 시원시원하게 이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 아마도 이게, 어, 이쪽 세그먼트, 이 세그먼트에 속하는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어, 가장 그 디스플레이가 크지 않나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주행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저속에서부터 고속으로 이어지는, 어, 이런 그 과정에서, 어, 페달 반응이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어, 물론 이제 터보차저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다만 이제 제가 살짝 아쉬운 거는, 어, 브레이킹 페달 같은 경우는 살짝 담력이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 어, 그 이외에는 뭐, 어, 가속 페달이라든가 이런 그 반응은, 어, 민첩합니다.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는 듀얼 클러치 칠 단 변속기를 적용을 했어요. 어, 듀얼 클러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수동 변속기를 베이스로 한, 어, 그런 케이스인데 응답성이 좀 빠르죠. 이를테면 이제 뭐, 어, 사 단으로 주-, 주행하다가 kickdown 했을 때 삼 단 또는 이제 변, shift up에서 오 단 할 때, 어, 보면은 이제 미리 그, 어, 변속이 준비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듀얼 클러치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응답력이 빠르고, 르노 삼성 같은 경우는 기존에, 어, 무단 변속기 씨브이티를 많이 사용했었는데 엑스엠쓰리에는, 어, 듀얼 클러치 칠 단 변속기를 적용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 어, paddle shift를 적용을 해서, 어, 뭐 가감속을, 어, 좀 더 스포티하고, 어, 다이나믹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Paddle shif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이제 좀 더 그 자동 변속기라든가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 좀 더 스포티한 주행감을 위해서 어, paddle shift가 조작성이 편하기 때문에 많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르노 삼성이 그동안 좀 지적돼 왔던 것 중에 하나는, 어, 이제 반자율주행 시스템, 어, 능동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 뭐 에이다스라고 표현하죠. 이런 것이 살짝 부족했었던 것 같았는데, 어, 지금 XM3 같은 경우는 뭐 앞차와의 거리라든가, 어, 크루즈 시스템이라든가, 또는 이제 그 차선을 이탈하는 걸 방지한다든가, 또는 앞차와의 충돌이 예상되면 차가 또, 어, 멈춰서는, 어, 그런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제 주행하다 보면 느끼게 되는데요. 보통 이제 차들이, 어, 뭐 안락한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걸 위해서 뭐 시트 같은 경우 푹신푹신한 느낌을 많이 주기도 하는데, XM3 같은 경우는, 어, 시트가 착좌감이 살짝 하드한 느낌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달릴 때 어떤 그, 어, 우-, 운전하면서 좀 안정적인 느낌을 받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차체 재질에 대한 느낌도 굉장히 좀 단단한 느낌? 배기량이 일 점 삼이니까, 어, B 세그먼트에 속하는 에스유브이에 속하거든요. 그 차들을 대상으로 했을 경우에 차체가 굉장히 단단하다라는, 지금 시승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어, 엑스엠쓰리가 굉장히 이제 공격적으로, 어, 시장에서 선보이게 됐는데, 특히 이제 가격적인 측면, 가성비를 그 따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 지금 이제 천칠백만 원대부터 시작이 되는데, B 세그먼트에 속하는 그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이제 가격이 가장 저렴하게 세팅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어, 일 점 삼 터보의 그 출력이라든가, 어, 토크감 또는 이제 터보 차저를 적용을 했는데 그것도 이제 전자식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떤 터보렉 같은 경우가, 어, 발생하지 않는다는 측면, 그리고 그 주행성에 있어서 어떤 그 다이내믹한 그런 감각을 유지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물론 이제 그 디자인에서는 쿠페형 스타일이어서 좀 개성적인 이미지가 강조가 됐죠. 어, 다른 그 경쟁 차들에 비해서는, 어, 스타일이 좀 다른데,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의 성향이나 취향에 따라서, 어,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해서는 뭐, 어, 다양한 해석을 나올 수 있습니다만, 어, 전반적으로 디자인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어떤 그 반자율주행 시스템, 편의사양 또는 안전사양, 어, 그리고 주행 성능 이런 걸 봤을 때는, 어, 가성비가 굉장히 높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뭐 주행 감각이 좋아요. 다이내믹하고 지금 풀 엑셀로 가고 있습니다만, 어, 굉장히 뭐 산뜻하고 경쾌합니다. 어우, 생각 이상으로 가속감이 좋습니다. 오, 지금 이제 알피엠 오천 넘으면서 엔진 사운드가 발휘되는데, 어, 사실 이제 아까는 이제 이렇게까지 속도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사운드가 좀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지금 알피엠 오천을 넘으면서, 넘으면서부터, 어, 그 XM3 고유의, 어, 좀 이렇게 굵고 좀 바리톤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어, 사운드가 들리, 들렸습니다. 어, 굉장히 사운드가 뭐, 어, 맛깔스럽네요. 지금까지 뭐 장시간은 아니지만 엑스엠쓰리를 시승을 해보니까, 어, 정말 그, 어, 배기량 일 점 삼 리터급, 음, B 세그먼트에 속하는 크로스오버 스타일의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이제 감안했을 때, 어, 퍼포, 퍼포먼스는 이제 뭐 단연 돋보이는 것 같아요. 어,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뭐 경쟁 차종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어, 굉장히 민첩하고 펀치력이 있습니다. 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보는 사람들에 따라서 일반 그 소비자들에 따라서 평가가 달라지겠지만, 어, 그거는 논외를 치더라도 또 이제 편의사양이나 안전성 측면, 어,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어, 시장 경쟁력은 굉장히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퍼포먼스는 굉장히 맛깔스럽습니다.